여단에서 생활하다가 선발이 돼서 이렇게 707로 오게 됩니다. 지금은 안 그래요.
예.
지금은 안 그러는데 <laughs> 예전에는 약간의 색안경이 있었어요.
예. 텃세.
예, 색안경.
예.
그게 이제 텃세라고 하죠.
예.
네. 어디 서울에 사는 사람이 전라도 내려가면 전라도 사람들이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텃세를 부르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음,
군대도 기존에 임무 수행했던 이 707들이 갑자기 여단에서 선발돼서 이제 707 왔다 하면 약간의 경계심을 갖습니다.
음.
예.
아,
아니, 나는 이제 애초부터 707이었는데 그래 여단에서 선발이 돼서 왔다고? 그렇게 되면 이 친구가 얼마나 능력이 뛰어날지, 얼마나 잘했길래 이렇게 뽑혀서 왔을지, 이렇게 궁금증과 또 경계심을 동시에 갖게 되죠.
아, 어,
그래서 저 또한 우리 이상사가 여단에서 선발이 돼서 왔을 때 어느 정도의 색안경을 끼고 바라봤다. 예.
오,
일단은 되게 피지컬이 좋고, 얼굴도 잘생기고 멋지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경계심이 당연히 생겼죠, 처음에.
아, 그랬습니까?
아이, 그렇죠.